계세요. 유튜브로 뵙죠. <laughs> 슬퍼. 여러분 두시라서 미안해요. 빨리 어떻게 맞추고 싶은데 맞춰지지가 않아. <laughs> 아, 뭘 주고. 나도 엔딩이 보고 싶어. 아, 진짜. 아! 망할 군바린 녀석들아. 야! 진짜 욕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다. 야, 이 미군. 야, 이 무능한 미군. 이 미, 이 무능한 미정부. <laughs> 카드에 미쳤어? 카드에 미쳤니? <laughs> 바나나맛 할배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이거 카드가 없어서 이거 엔딩 끝까지 못 볼 것 같은 분위기야. 이거 어떡하지? 카드 말고 딴 거 생각해보라고! 이 카드에 안 걸리겠어. 카드가 없으니 불편하니. 원래는 그냥 카드가, 카드가 있을 때는 또 시중에 그냥 병에다가 지도에 좌표 찍고 나와서 병에다가 자신들 메시지 써서 넣어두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계속 카드만, 카드만 여덟 번째입니다. 미쳐버리겠어. 카드에 노이로제 걸리겠어. 사십 일에 엔딩 봤을 때. 그러니까 말이야. 사십 일이 뭐야. 이십 일쯤은 봤을 것 같아. 젠장, 군이 우리의 위치를 이번엔 여덟 번째 놓쳤다. 망할 놈의 군놈들. <laughs> 무소식이 소식입니다. 자, 돌로리스가 지금 목이 마르대요. 엄마한테 물 주고요. 어, 뭔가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어, 무슨 이벤트일까요? 여덟 번째 놓쳤다. 여덟 번째 지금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쳤어. 딸내미야, 카드만 좀 가져와라. 가족에게 기도해보죠. 출입구에서 계속해서 떠드는 소리에 누군가는 매우 심각해졌다. 우리는 문을 여는 것이 두렵지만 좋은 소식일 수도 있잖아. 안 그래? 우리는 우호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꺼이 환영할 것이다. 설사 우리의 이웃 네드일지라도. 우리는 소도시가 피폭당한 이유가 있다면 네드가 반드, 바로 그 문을 열었다고 확신한다. 문을 열어볼까? 군인 강도 랜덤. 아, 강도 랜덤인데. 주고요. 우리 딸내미 올 때 멀었나? 원래 현실의 군이라면 문을 부수고 들어오지. 아빠 죽었는데 계속되네요. 엄마가 살아있어서 가능합니다. 어른만 살아있으면 돼요. 밑에 내려와 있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여기에서 간다, 어, 여기에서 간다는 건 말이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게 아니면 더 큰 문제에 빠질 수도 있을 것이다. 아, 정신적으로 문제 있나봐. 힘내 얘들아. 우리에겐 체커가 있어. 체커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면 미치지 않을 수 있어. 디아브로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육십 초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침이 되면 종종 희망이 없다고 느낀다. 우린 함께 협력하고 조금 더 낙관적인 태도로 버텨야 한다. 미치지 않았어요. 군대가 멀지 않을 것이다. 아, 왠지, 왠지, 어허, 어, 군인이 찾아올 것 같아요. 티미는 매우 배가 고픕니다. 목까지 마르지요. 티민, 목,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엄마는 멀쩡합니다. 아들에게 두 가지 물자를 모두 주겠습니다. 아, 어. 칠십이 일 갔나?
<laughs> 아, 딸이 칠십이 일쯤에 갔던 것 같아요. 그죠? 한 이, 이틀 뒤에 올 것 같아요. 딸이 안 오노 죽었나? 카드 가지고 와라 제발. 카드 좀 가지고 왔으면 좋겠네요. 슈퍼맨 아빠 그림이 짠하다. <laughs> 사방에 꽉 막힌 공간은 상냥한 공간과 거리가 멀고 우리는 금세 사소한 일과 싸우기 시작, 아, 싸우기 시작해서 싸워. 그래, 싸우면 차라리 미치는 거 방지하는 것 같아. 그래, 한번 대통 싸우기라도 하렴. 엄마랑 아들 둘밖에 없는데 둘이 싸우고 있으니까. 이거 어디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구매를 해야 해요. 스팀에서 구매를 하세요. 갓 리제인을 찬양하라. 어, 찬양하죠. 번투님 어서오세요. 자, 엄마 목마르고요. 아들내미 괜찮아졌습니다. 엄마에게 물을 주면 됩니다. 우린 말싸움은 멈췄지만 이게 얼마나 갈까. 모든 심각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겪은 모든 문제를 통해 티미는 굉장히 용감해졌습니다. 아, 이럴 때 티미 내보내면 좋을 것 같은데. 티미가 지금 용감하대요. 톨로리스는 목이 마르죠. 아, 진짜 이 약골, 약골 두 엄마 아들 때문에 이거 맨날 필요해서 계속 먹을 거 줘야 돼. 수증기에서 구매. <laughs> 얼마인지요? 얼마더라? 이건 전 산지 꽤 돼서 얼마인지 지금 모르겠어요. 근데 얼마 안 해요. 이거 만 원 안팎입니다. 요런 게임들은. 다음날 딸도 안 오면 못 올 듯. <laughs> 수증기래. <laughs> 수증기가 이거 손전등 강아지 랜덤. 강아지가 도끼 사용하면 안 된다 하지 않아요? 아, 도끼로 강아지를 구해내는 건가? 그 소리는 뭐지? 안 돼! 무엇이든 누구든 우리 밑에 뭔가 있다. 가서 확인해보는 게 합리적인 방법일 거야. 구석에 있는 매너를 사용하는 게 어떨까? 손전등 부서지거나 강아지가 둘 중 랜덤. 강아지면 죽나요? 도끼를 들고 가면 강아지가 죽고 손전등을 갔을 때 강아지가 아닐 경우엔 손전등이 깨진다고 합니다. 전등 공호! 강아지 식량 좀. 아이고 진짜. 이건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토, 도끼를 들고 갔을 때 식량은 더 못 얻겠지만 살 수는 있습니다. 전등을 들고 갔을 때 강아지면 식량도 더 얻을 수 있어서 좋지만 강아지가 아닌 경우엔 전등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겠죠. 어떻게 해야 되지? 강아지 식량 주고 아플 때 고쳐주면 가족됨. 가족이 되는군요. 수민이 어서오세요. 다칠 빌인데 그럼 며칠에 한 번씩 물건 가져와. 여러분, 강아지라고 믿고 구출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금 쉬운 모드예요. <laughs> 쉬운 모드니까 강아지 데려올게요. 앙! 강아지 데려와 보겠습니다. 강아지를 기대해보죠. 이게 도박이지. 뭐가 도박이냐? 이게 도박이지. 오! 전등 멀쩡하고요. 딸내미 돌아왔습니다. 뭔가 물을 가득 가져온 것 같고요. 솔직히 물 말고 뭐 가져올 게 뭐가 있겠니? 역시 카드는 없습니다.
카드는 없었다. 어이 깜짝이야 딸내미. 제발 강아지이길. 강아지였나봐요. 누가 우리 집 밑에 비밀 포도주 저장소가 있으리라 생각할 수 있었을까? 우리 집 근처에 간 건 맞네요. 하지만 카드는 가져오지 않았군요. 믿음직한 손전등 덕분에 우리는 남아있는 물 몇 병을 얻을 수 있었다. 아, 딸내미가 가져온 게 아닙니다. 우리 방금 손전등 가져가서 물을 얻었군요. 물 몇 병 얻을 수 있었다. 내용물은 포도주라기보다는 물에 가까웠지만 워체인 이상 우리는 행복하다. 밖에서 무사히 대피소로 돌아온 메리제인보다 우리 기쁘게 하는 것은 없다. 아, 우리 딸내미 아무것도 안 가져왔나? 아, 강아지가 아니야. 다행히도 왜 카드를 안 가져와? 사탕구름님 어서오세요. 야, 그 구름 맛있겠다. <laughs> 카드 진짜 <laughs> 카드 때문에 노이로제 걸리겠어. 샹 뭐가 제... 아, 여기 욕, 욕은 하지 마세요. 시계토끼 방송에서 욕은 하지 않습니다. 욕하지 마세요. 자, 바깥으로 떠나 우리의 모험은 발각돼 미행이 붙었다. 자, 미행이 확실히 붙은 건 좋다 이거야. 그냥 미행이 붙었으니까 우리를 제발 구출해 달라고. 망할 군, 망할 미군아. 우리는 도로 끝에 있는 지역 교회로 갔다. 대, 어, 교회로 갔군요. 우리 딸내미가. 대부분은 폭발로 무너졌지만 목사실은 폭발에서도 살아남았다. 어, 그래, 목사실은 살아남았대. 한 무리의 사람들이 살아남은 새로운 종교를 시작한... 어, 핵폭발이 일어나고 나니까 새로운 종교가 발발했나 봅니다. 그들은 이 모든 일이 게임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며 누군가의 즐거운 이, 즐거움을 위해 만들어진 일이라고 믿는다. 미친 소리. 아, 음모론을 펼치고, 펼치고 있군요. 미친 소리가 아닌가. 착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통조림 스프를 주었다. 그들은 통조림 스프 맛을 싫어한다고 했다. 이제 그 사람들이 미쳤다는 걸 잘 알겠다. 통조림 스프 맛이 싫다는 게 뭐가 문제야. 먹고 살아야 되는데. 통조림 얻어왔습니다. 확실히 미친 사람들이 많군요. 상냥해. 거의 사람들이 통조림을 나눠줬어. 상냥해서 준 게 아니었어. <laughs> 가지교예요. 교, 어, 그 종교 이름이 가지교예요? 병 팔고 남은 돈님 어서오세요. 메리제인의 식단은 남은 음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티미는 괜찮아 보입니다. 자, 보죠. 다 괜찮고 우리 딸내미가 배가 고프군요. 딸에게만 밥을 주면 되겠습니다. 야, 이러다가 세 시까지 가겠어. 두 시 반이야. 큰일 났어. 분명히 근처에 도적들이 있다. 놈들의 다가온 큰 실수일 것이다. 야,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번 패키지를 싸고 음, 아들을 내보내보겠습니다. 아들이 잘못하면 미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들 한번 내보내보죠. 도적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내보내보죠. 메리제인은 오늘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다. 굉장히 이상하다. 아마 누군가 메리제인의 문제가 뭔지 확인해야 할 것이다. 아들내미 엄마랑 대... 아, 아 잠깐만. 메리제인이, 메리제인이 순간 엄마인 줄 알았어. 이 문도인 상태일 때 메리제인에게 말 걸면 미친다던데 사실인가요? 티미캔, 티미캔 할 때 티미 안 보내면 미치던데? 딸을 계속 보내요. 말 안 하면 도망쳐요. 아, 그렇구나. 딸 도망치면 안 돼. 대화하고요. 티미는 할 수 있다. 티미는 황무지로 나갈 수 있다. 떴네요. 아들 한번 보내겠습니다. 아들 한번 보내고 지금 딸과는 대화를 시도하겠습니다. 랜덤이에요. 이 게임은 랜덤 게임이군요.
딸을 시도, 딸에게 대화를 시도해보죠. 누가 시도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칠십구 일째입니다. 아무도 미치지 않았습니다. 다행입니다. 목마름 필요하고 아들, 어, 딸내미는 배고프고요. 따뜻한 음료와 진정성을 담은 대화만큼 문제를 잘 해결한 것도 없다. 마실 것은 없지만 혼잣말을 하는 것은 효과가 있는 모양이다. 혼잣말을 했다고? 메리제인, 메리제인에게 밥을 주고요. 팀에게는 음료수를 주겠습니다. 엄마가 또 이렇게 말했군요. 딸아, 네가 지금 설령 거미에게 물려서 이렇게 바뀌었을지라도 난 여전히 너를 영원히 사랑한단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어. 그래서 나아졌나봐요. 엄마가 잘하고 있습니다. 자, 어, 딸내미가 밥, 아들이 물이었죠. 어. 피싱님 어서오세요. 커트상님 어서오세요. 자, 밖으로 나가게 우리 좀 몇 명 좀 더 날려팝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보급품을 가져니... 아, 잠깐만. 아, 이거 찍고 가야 돼. 찍고 가야 돼. 자, 우리 아까 집 근처로 갔을 때 우리 아들이 카드를 안 가져왔어요. 다시 도심으로 보내보죠. 도심 속으로 보내보죠. 킷도 있으니 티비가 가도 될 듯. 갔다 와서 병 걸렸으면 또 고쳐주면 되니까요. 아들, 갓티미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티미 출동! 팔십 일입니다. 야, 이제 지쳐. 한 사십 일째 쇼부 봤으면 좋겠다고. 팔십 일째라고. 아, 지친다고. 갓 아들! 아들 파이리! 모두가 당신을 응원하고 있구만. 허초콜릿 별표서 이렇게 고맙습니다. 갓티미, 제발 카드만 가져와라. 어. <laughs> 메리제인의 식단은 많은 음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 뭔가 주석이 하나도 없군요. 메리에겐 밥, 엄마에겐 물을 주겠습니다. 메리에겐 밥, 엄마에겐 물. 카드! 어, 창의력이 없냐 이렇게. 망할 미정부. 망해버려 미정부. 아홉 번째 카드군요. 노이로제 걸리겠어. 으앙, 또 카드야! <laughs> 이쯤 되니까 누굴 놀리는 것 같아. 스팀 회원 가입했는데 카드가 없어서 구매를 못하는 슬프다. 어, 신용카드, 비자카드가 있어야지 결제할 수 있어요. 음. 젠장, 군이 우리 위치를 알 수도 있었다는 기회를 놓쳤다. 군이 다시 돌아올 기회 확률은 높지만 그게 언제가 될런지. 아홉 번째 기회를 놓쳤지. 망할 그지 깽깽이들아. 충격과 공포다 그지 깽깽이들아. 메리제인은 안전하다고 느낀다. 메리제인 지금 배고프지 않고요. 엄마도, 엄마가 이제 배고픔을 느끼고 있군요. 멘탈 붕괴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토키 테레사님, 멘탈 붕괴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자, 엄마가 배고픈 상태 맞죠? 엄마에게 밥을 주고 엄마가 오랜만에 배가 고프네. 아이고, 그냥, 그냥 다 포기하고 떠나고 싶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거 미치기 직전인데 이거? 그냥 떠날 수 있다면 좋겠다. 여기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우리를 미치게 한다. 야, 이거 미치기 직전인데 이거 엄마 미치면 안 되는데. 파리 잡아줘요. 아니야, 우리 카드는 티미가 가져올 거야. 파리, 파리야 빨리 나와.
우리 무부님이 파리가 거슬린대. 아, 왜 또 잡으려니까 안 나와? <laughs> 아, 난 파리가 안 거슬리는데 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게임 화면만 보고 있고 저는 게임 화면도 보면서 여러분들 채팅도 보고 이러니까 파리가 있다는 사실을 맨날 까먹어. 어, 저도 눈에 거슬리면 바로 어, 파리야. 부모님이 잡아달래. 아, 파리찡? 어, 잡았습니다. 어, 파리찡. 하루하루님 스티커 하나, 낚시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스물세 번째로 서포터가 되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어. 자, 계속 읽어보죠. 용용이 어서 다시 오세요. 아직도 하고 있네요. 이러려고 오셨나? 디아브로님 어서오세요. 하루하루님 스물세 번째 서포터 안녕해요. 어, 그래요? 자, 계속 읽어보죠. 우리가 안전할 수만 있다면 밑에서 살 수 있다. 메리제인은 안전하고 느낍니다. 누가 광, 어. 자, 모두 지금 안전한 상태입니다. 필요한 거 빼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기란 어려운 일이다. 이 상황이 빨리 끝나길 빌자. 그렇지 않다면 우린 황무지에 버려진 채로 끝나게 될 거다. 그건 우리가 원하는 결말이 아니다. 정신을 다시 부여잡기로 했나 봅니다. 어, 호슈클랜 스티커 열 개, 입술 들이댕! 스티커 열 개 고맙습니다. 자, 어서오세요. 어, 아이디가 굉장히 어려우시네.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에 육십 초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육십 초를 검색해서 들어온 당신! 게임계 얼리 어답터, 게임계의 트렌드 리더군요. 어서오세요. 한글 패치 시계토끼 함께 즐겨보시죠. 으아, 백 일이 되어간다. 이러다 백 일 찍겠어. <laughs> 나는 무침! 왜 얘기했잖아. 내가 안 읽은 거 있어요? 토끼, 토끼찡? <gasps> 아, 테레사찡 별풍선 열다섯 개 고맙습니다. 언제 줬어? 토끼 테레사찡 스틱, 어, 멘탈 붕괴 스티커 하나. 어, 별풍선 열다섯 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있는 게 없어서 별풍 스티커 초콜릿 아무것도 없네. 안 줘도 됩니다. 어서오세요. 어서 와서 매일 자주 와서, 어, 즐겨찾기 해놓고, 어, 입소문 내주고 그게 훨씬 더 고마워요. 아, 물론 별풍 써주시고 이런 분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 마음 너무 고마워요. 자, 계속 읽어보죠. 난 줘야겠군. 이런 비좁은 대피소에 박혀있는 상황은, 어, 누구라도 냉담하게 만들 것이다. 우린 침착하게 구조... <gasps> 야, 안 이러셔도 됩니다. 아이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고맙습니다. 자, 이런 것도 보여드릴게요. 린샤이님 초콜릿 백 개 고맙습니다. 이걸로 우리, 어, 열심히 많이 모아서 여러분들 그 퀵뷰 나눠드리는 시간 많이 갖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어쭈그 이거 그냥 인터넷에서도 받을 수 있는데 다운받은 그런 거 얘기하지 마. 그건 불법이잖아. 게임, 게임 산업 망하게 할 일 있어요? 그거를 여기서 얘기하고서 누가 몰라? 그런 거 있는 거? 불법으로 다운받은 거 자랑하고 있어. 하지 마요. 에치비더님 어서 다시 오세요. 돼지강님 어서 오세요. 이봐, 이런 거 물어보지 마요, 여러분들.
제 방에서 그런 정보 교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늦었긴 하지만 크게 어, 세 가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계토끼 방송에서는 여러분 세 가지 주의해 주실 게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너무 공부하듯이 남이 정해준, 정해준 룰대로 공부하지 마세요. 공략 공략! 이거 이렇게 안 하면 망함, 저렇게 안 하면 망함. 여기서 지금 지고 이거 안 지으면 죽음. 남이 만들어놓은 그 공략 딱 한 번 보고 그거 그대로 하면 창의력이 말소돼. 그렇게 되면 게임 시장도 같이 망합니다. 그런 자세는 지양해주세요. 두 번째, 방송을 소유하려 하지 마세요. 개인화. 바, 소유하려 하지 마세요. 방송을 소유하려 마음이 들면 이 비제이에게 공격적인 발언을 하게 되거나 혹은 어그로를 끌거나, 어, 비제이님이랑 똑같은 목소리 가진 사람 내 친구 중에 있는데 혹시 게임? 게임? 어, 우리 학교 선생님이랑 목소리 똑같은 학교 선생님이 막 물어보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다 출발하는 겁니다. 어그로를 끌게 되거나 그런 것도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들 간의 친목을 조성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끼리 친목이 조성되는 순간 어떤 모임이든 어떤 단체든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그 단체는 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적인 친목을 조성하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일 대일 간의 친목은 괜찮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끼리 나, 내가 주제인, 내가 한 게임이 주제인 어그로, 어그로래 친목은 괜찮지만 전혀 상관없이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어, 개인적인 이야기를 채팅창에 치시면 안 됩니다. 긴 말로 하세요, 할 거면. 자, 계속 가보죠. 자꾸 녹방으로 보세요. 원래 게임은 굳게 자고 싶어. 여러분 자고 싶죠? 나도 끝내고 싶어. 근데 끝낼 수가 없어. 어떡해? 끝이 안 나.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자, 메리제인 괜찮고요. 엄마가 목마르고요. 엄마에게만 물 주면 되겠습니다. 엄마에겐 물을 주고. 그럼 나랑 친목 좀 다져볼까요? 이미 다지고 있잖아요. 자, 새로운 이벤트가 떴습니다. 젊은데 하루쯤이야. 아, 여러분 진짜 미안해요. 세 시, 어, 두 시 오십 분까지만 해보고 그래도 끝이 안 난다. 그러면 이 세이브 기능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시 오십 분 되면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주무실 수 있게 좋은 음악 틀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배고, 내가 배가 고프다. 자, 이벤트 어떤 이벤트 떴습니까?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라디오 방송국이 방송을 중단했다. 아니, 방송 중단됐어. 어, 턴 넘어가면 그냥 세이브는 되어 있어요. 아, 세이브 기능이 있구나. 그랬어요. 게임은 이것저것 달성하면 백 퍼센트 달성하는 게 맛이죠. 아, 이것도 랜덤. 라디오 망가질 수도 있음. 그래요. 미키마우스님 별풍선 열 개 고맙습니다. 맞아, 맞아. 방학인 사람도 많아요. 알겠어요. 근데 회사원들이 우리 방송에 많아요. 어, 어, 학교는 좀 학교 가서 하루 이틀 졸아도 괜찮지만 회사는 진짜 심각하거든. 어, 세 시 되기 전에 마무리해줄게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라디오 방송국 방송을 중단했다. 다른 주파수를 찾아봤지만 잡음밖에 들리지 않는다. 모든 방송국이 사라졌나? 아니면 라디오 손봐서 수신범위를 넓혀야 할까? 아, 이거 저도 이거 해봤는데 수신범위 넓히다가 라디오 고장나더라고. 어떡할까요? 하지 말까요?
하지 맙시다. 하지 말자는 의견들이 있네요. 책 있으니 나중에 고칠 수 있나요? 회사 신문 먹방 보면 되는데. 오늘 어떻게든 마무리는 해봅시다. 최대한 빨리 해봅시다. 오십 분 사이, 오십 분 전에 되겠지. No no! 하지 마요! 알았어. 안 하겠습니다. 복서사랑 취치님 어서오세요. 치치, 치치. 이것은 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치치. 어, 어. 어, 아들 왔습니다. 야, 아들 굉장히 빨리 돌아오네요. 굶주린 건 녹초의, <laughs> 녹초의 피로입니다. 다행, 다행히도 병은 안 걸렸어. 야, 이거 착한 아들. 우리는 방송국이 기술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지난다. 그래, 그거다. 모든 게 괜찮을 거다. 우린 티미가 너무 걱정됐지만 티미가 황무지에서 돌아와 이제 우리와 함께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 어, 잠깐만. 조금 피해망상이 있대요. 조금 피해망상 있는 것 같지만 누가 우리, 아, 이거 티미가 피해망상 걸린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특히 국가기념일 때 모두 동네를 사랑했다. 모두가 참여해서 잔디바깥 집을 꾸몄다. 참여해서 자, 어, 많은 즐거움이 있었다. 거리는 이, 이제 예전과 같지 않고 가까운 시일 안에 국가기념일이 올 것 같지는 않다. 백 년 안에는 무리일 것 같, 백 년이라고? 플레이 백 년 하자고 망할 그지 깽깽이야? 그래도 거리에는 쓸만한 물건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길 아래쪽에 살던 젠킨, 젠킨스 씨는 자기만의 밀주를 담, 아, 물 얻어왔구나. 어허. 자, 이거는 물 하나 얻는 이벤트였죠. 티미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오늘이 아니면 영영 먹을 수 없을 것이다. 죽게 되니까요. 아빠는 너무 일찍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아들에게 밥을 주고요. 아들에게 밥만 주면 되겠습니다. 아, 잘 살아왔어. 수고했어, 티미. 이번엔 물 하나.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 다행이라 생각해야겠네요. 왜 카드를 안 가져해? 카드. <laughs> 에휴, 카드. 자, 그러면 우리 빨리 맞춰야 되니까 좀 무리해서라도 딸을 한 번 더 보내겠습니다. 패키지를 싸고 딸을 한 번 더 보내겠습니다. 어? 자, 지금 미치기 전에 게임하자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체커를 함께 두도록 하고요. 멘탈 챙겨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육십 초 함께하고 계십니다. 육십 초를 검색해서 온 당신, 게임계의 트렌드 리더군요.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와 함께 한끗 패치 즐겨보도록 하죠. 팔십오 일째. 어? 야, 우리 가만히 있어도 음식을 막 갖다 줘요. 체스죠. 우린 체스인데 해석은 또 체커라고 되어 있어. 체커라는 게임이 또 따로 있나봐요. 어, 공짜 식량! 한번 읽어보죠. 사냥하는 것은 남자의 두 번째 본능이다. 왜 두 번째 남자의 본능이지? 우리 한번 읽었던 거군요. 첫 번째 남자의 본능은 뭘까? 우리는 밖에 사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냥감이 있는지 알고 싶었다. 우리는 잘생긴 남자와 우연히 만나 소리를 지르, 크게 지르며 총을 흔들었다. 남자는 전 세계적인 평화의 동작을 오해한 모양인지 말하기 전에 도망쳤다. 겁을 줬군요. 왜 총을 들고 흔들어서 그러니까 그지 깽깽이야. 충격과 공포다 그지 깽깽이야. 자, 아들에게 목마름과 배고픔. 아들에게만 이제 먹을 거 좀 주면 되겠습니다. 아들 잘못하면 지금 병 걸리기 직, 직전이죠. 꾸준히 먹을 것으로 건강을 지켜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느 탐험에 대해 굉장히 낙관적인 생각이 든다. 이제 남은 일은 누가 밖으로 나갈지 결정할 뿐이다. 아, 잠깐만. 위치 정해야 돼. 위치.
자, 이번에는, 아, 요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쯤. 요, 이번에 느낌이 좋네요. 이번에 카드 제발. 따라, 카드가 뭔, 카드를 가져와. 자, 따라 보내겠습니다. 지도 체크. 딸내미야 카드. 제발 카드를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팔십, 며칠째입니까? 팔십육 일째입니다. 아빠는 슈퍼맨 모양을 또 낙서를 했어요. 아버지는 돌아갔는데 해골뿐인데도 우리 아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깐만, 엄마 목마르고요. 아들 배고픕니다. 야, 아들 또 이거 뭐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네 이거. <laughs> 배가 계속 고파. 장점 찾아 카드. 양띵보다 잘한다. 타 비제이 발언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 개인 비제이, 이 비제이라는 분들 제 대명사라 할 수 있는 그분 또 큰 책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요. 타 비제이 발언하지 맙시다. 읽지 말고 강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읽지 않고 막 강하면 그 게임 뭐 한다고 보니 누가 보겠습니까? 자, 어서 들어오세요. 지금 아이디 못 읽어드리는 분들 어, 죄송합니다. 어서오세요. 검정고무신님, 깡소다님, 너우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에 육십 초 함께하고 계십니다. 방송 스타일은 비제이 마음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부부님, 당신 좀 짱이야. 메리젠 밖으로 갔고요. 티미는 뭐라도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배고프고요. 목마릅니다. 아들에게는 밥을, 엄마에게는 물을 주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팔십육 일이면 거의 석 달째 아닙니까? 석 달 동안 이 물과 토마토 수프만 먹었다면 나라면 옛날에 미쳤을 거야. 정말 이 사람들 대단합니다. 우린 항상 거대한 케이크가 있는 파티를 열기 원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파티를 열었던 적은 없다. 멋, 한 번은 멋진 케이크를 약속받았는데 거짓말로 밝혀주었다. 우린 너무 실망했다. 방사능 구름이 걷히면 분명 케이크를 받을 수 있어. 뭔 소리야 얘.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누가 케이크를 준다는 거야? 누가 아무도 준다고 안 했어. <laughs> 아, 얘도 미쳐가고 있나봐. 우와, 팔십 일! 팔십 일이 넘었지만 우리 카드만 있었으면 옛날에 구출됐을 것 같은데 카드가 없어서 지금껏 구출을 못 당하고 있어요. <laughs> 나는 할아버님 없어서요. 사탕 그런 녀석 다시 오세요. 어디가? 육십 초 시계토끼만큼 재밌게 하는 데 없어요. 어디 가지마. 여기 앉아요. 여기, 여기, 여기. 방석 깔고 엉덩이 딱 붙여. 광장으로 가야 하나. 거, 광장이 어디예요? 우리는 이사 계획은 일단 여기서 나가고 난 후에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인 것 같다. 그래, 뭔 소리야. 무슨 이사를 한다는 그래. 티미는 배가 고픈다 하고요. 엄마는 괜찮습니다. 야, 우리 티미도 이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네. <laughs> 아유, 먹어도 먹어도 살 안 찌는 부류의 사람이군요. 아. 음. 미치겠다. 열 번째입니다. 군이 카드를 들고 나오려고 열 번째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망할. 망할! 충전기 꼽음. 잘하셨습니다. 열 번째 카드! 중립구? 엄마 몸매에 비밀이 있었네. 안 먹어. 아니요. 엄마도 한번 먹기 시작하면 엄청 먹어. 아우, 그놈의 카드.
아들 배고픕니다. 아이, 진짜. 카드 때문에 노이로제 걸리거든. <laughs> 팔십팔 일째입니다. 팔십팔이라는 숫자를 보는 순간 내가 정신병 걸릴 것 같다. 팔십팔 일. 젠장, 군인이 우리 위치를 알 수도 있었던 열 번째 기회를 놓쳤다. 군이 다시 돌아올 확률은 높지만 그게 언제가 될런지. 우린 팀에게 물을 주지도 않고 오래 내버려둘 수 없습니다. 아, 이제 목이 말라. 목마르고요. 엄마는 배고프고요. 아들에게 물, 엄마에겐 밥을 주겠습니다. 우리 딸내미 올 때 된 것 같은데? 팔팔 올림픽! 죄송합니다. 어, 썰렁했어. 아이고 재밌어라. <laughs> 문도모드요 딸! 딸 왜 이렇게 안 와? 오늘은 좀 재밌게 보내기 위해 게임을 하기로 했다. 첫 번째 게임은 무슨 게임을 할지 정하는 것이 게임이다. 이거 정하는데 온종일 걸렸는데 아직도 정하지 못했다. 이러면 정신병 걸린다고. 팔팔한 날이구나. 팔십구 일입니다. 왔습니다. 우리 딸내미 왔고요. 쓸데없이 물과 음식만 가져온 것 같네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는 없군요. <laughs> 망했어. 우린 진실 혹은 거짓 게임을.